이진숙 위원장은 7월 2일 그제 자신의 SNS에 대통령 몫 방통위원 1명 요구와 관련한 설명문을 게재했습니다. 지난 최고위원회에서 제가 언급한 바가 있는데요. 이재명 대통령께서 1대1 구조가 되면 의결을 못할 텐데 해결 방안이 있느냐라고 이진숙 위원장에게 질문을 하셨고, 그 부분을 두고 이진숙 위원장은 1대1 구조로 의결이 가능하다는 것을 대통령이 언급했다라면서 사실상 2인 체제를 인정했다라는 뉘앙스로 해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대통령께서 중요한 가르마를 타주었다라는 취지로 주장을 했다고 합니다. 잔머리 정말 좋습니다. 꿈도 야무지네요. 그 질문은 방통위원을 임명해달라는 이진숙 위원장의 검은 속내를 대통령께서 정확히 알고 하신 질문입니다. 두 명만 있어도 멋대로 회의를 소집할 수 있고, 그러면 마음껏 분탕질 쳐서 국민주권정부의 언론개혁을 훼방 놓을 수 있다라는 생각, 이 생각을 읽는 게 대통령님 뿐이겠습니까? 모든 국민들이 알고 있는데요. 대통령 질문의 핵심은 다른 데 있습니다. 만에 하나 대통령께서 방통위원 1인을 임명해서 2인 체제가 된다라고 하더라도 이진숙 위원장이 뜻한 대로 일이 풀리지 않을 텐데 어쩔 작정이냐라는 뜻이었겠죠. YTN을 끝내 사영화하고 공영방송을 이사들을 날림으로 선임한 것과 같은 이런 위법적 행각을 또다시 저지를 수 있겠냐라고 반문을 하신 겁니다. 거기에 대고 아름다운 합의를 이뤄내도록 노력하겠다라고 했다니 여전히 4차원입니다. 단언컨대 2인 체제 하의 의결은 그 어느 정권에서도 위법적입니다. 이재명 대통령 알기를 우습게 알면서 이런 일에 대해서는 대통령을 존중하는 척하다니 이런 것을 두고 아전인수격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지난달 이재명 대통령께서 국무회의를 공개하지 못할 이유가 있느냐라면서 회의 공개를 검토해보라고 지시를 하셨다고 합니다. 이진숙 방송통신위원장의 이러한 기이한 행각에 분통 터지는 국민을 위해서라도 국무회의 공개가 매우 시급해 보입니다. 헛소리에는 팩트체크가 특효약입니다. 이진숙 위원장의 발언을 토시 하나 빼놓지 않고 공개해 주실 것을 국민주권정부에 요구드립니다. 어제 이재명 대통령께서 취임 한 달을 맞아 기자회견을 열었습니다. 이 자리에서 어느 언론이 제왕적 대통령을 언급했습니다. 윤석열 정권 동안 자취를 감췄던 이 표현이 또다시 등장을 하는 걸 보니까 정권이 바뀌었다는 사실을 확실히 체감하게 됩니다. 그동안 제왕적 대통령이란 표현이 사라졌던 데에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습니다만, 내란수괴 윤석열은 제왕적 대통령이 아니라 제왕 그 자체였기 때문이 아닌가 하는 합리적 의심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한남동 관저에 있는 유령 건물이 스크린 골프장이었다는 사실이 김건희 특검을 통해서 확인되었습니다. 언론 보도에 따르면 이 스크린 골프장에는 인조잔디와 티박스, 소파와 옷장까지 설치되어 있었다라고 합니다. 집안의 스크린 골프장.
윤석열, 김건희 부부는 국민의 세금으로 제왕을 넘어서 황제의 삶을 살았던 것 같습니다. 최근 언론 보도에 따르면 김종철 당시 경호처 차장이 건물 짓던 초기부터 김용현 당시 경호처장이 주도적으로 관여했다라는 취지로 말을 했습니다. 심지어 이 건물이 위성사진에 찍히지 않도록 위치까지 구체적으로 지시를 했다고 하죠. 이 눈물나는 충정의 증표를 내란수괴 윤석열에 갖다 바치기 위해서 필요한 자금은 어떻게 마련을 했는지 의문입니다. 경호처 간부가 시공사 현대건설더러 비용을 대납해달라라고 요구한 정황이 있다고 하는데 특검을 통해서 반드시 규명해야 할 부분으로 보입니다. 관련해 지난해 11월 1일 국회 운영위 국정감사에서 이 건물에 대해 물었더니 거짓말을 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정진석 당시 대통령 비서실장입니다. 당시 이렇게 답을 했죠. 사우나나 스크린 골프 없고요. 창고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주 검소하고 초라한 그런 대통령 관저라는 말씀이고요. 같은 날 김성훈 당시 경호처 차장은 과거 관저에는 스크린 골프 시설이 있었지만 지금은 없다라고 말했습니다. 전부 다 위증이겠죠. 국회에서 증언 감정에 대한 법률 제14조 1항에 따르면 1년 이상 10년 이하의 징역에 처할 수 있는 사안입니다. 정진석, 김성훈 두 사람에 대해서는 위증죄를 무겁게 물어야 되겠습니다. 아울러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의 집에서 압수수색 중 현금 다발이 발견되었다고 하죠. 수사팀이 놀랄 정도의 거액이었다고 합니다. 내란 세력들의 실체, 어쩌면 이것이 그들의 실체를 대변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다시는 국민과 국회를 능멸하지 못하도록 내란 세력을 확실히 청산해 나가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이상입니다.